반갑습니다. 하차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신축 분양 현장은 부산에서 내노라하는 번화가 가운데 하나인 연산동, 그 중에서도 연산교차로 바로 인접한 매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위치 자체가 너무나 좋은 곳인데 서면이나 부경대, 부산대, 남포동처럼 젊은 층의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아니라 직장인들, 속칭 어른들의 번화가로 더 잘 알려진 곳으로 수많은 상업시설과 병의원, 호텔, 시청과 법원, 그 외 여러가지 공공기관들이 밀집해 있는 곳으로 동네 사직동과 가까운 위치라서 교통의 중심지로도 많이 거론되는 지역입니다. 특히 연산교차로는 지하철 일, 삼 호선이 함께 정차하는 곳으로 비알티 버스 정류장과 함께 대중교통 접근성이 매우 편리한 곳이라 할 수 있으며 건축물 밀도가 높은 상업지역으로 소형 일, 이인 가구 특화된 오피스텔들이 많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최근 물가 상승과 함께 금리 인상이 이어지면서 그만큼 건설 비용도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큰 평형대 물건들은 쉽게 공급하기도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고요. 이런 와중에 새롭게 공급된 부백화이트리치 단지는 도시형 생활주택 구십육 세대, 오피스텔 구십육 실, 총 백구십이 개 호실 규모로 전세대 원룸형 일 인 가구 특화 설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에서 사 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 오에서 이십 층까지는 거주 및 업무용 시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 층 상가 외 공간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백십 세대를 수용 가능한 자주식 및 기계식으로 주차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두 대로 전체 이용이 가능하며 오피스텔 라인 같은 경우는 에어컨 실외기가 모두 복도 바깥으로 나와 있어서 내부 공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세 개 타입, 오피스텔 세 개 타입, 총 여섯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특색 있는 오피스텔 일 타입과 도시형 생활주택 씨 타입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호실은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이고 약간의 서향을 끼고 있긴 하지만 정남향에 가까운 씨타입입니다. 전형적인 원룸 타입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현관 바로 앞에 욕실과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전용면적 이십 점 칠칠 제곱미터로 공급면적 삼십일 점 사오에 열 평이 조금 넘는 호실이며 분양가는 층별로 다르긴 하지만 최저 일억 육천에서 최고 일억 칠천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에 모든 옵션이 들어가 있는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사십삼 인치 벽걸이 티비와 냉장고, 타워형 세탁 건조기, 전자레인지가 무상으로 지급되며 발코니 확장 또한 포함이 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혼자 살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크기로 두 명은 다소 협소할 수도 있으며 일 인 가구 임대용으로 운영하기에 가장 적합해 보이는 호실로 옵션에서부터 내부 인테리어 마감까지 모두 최신 트렌드가 적용되어 있어 주변의 신축을 잡는 임대 수요자들에게 상당히 높은 인기를 구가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바로 앞 연제초등학교가 있어서 상업지라는 지역 특수성을 고려해봐도 전혀 답답하지 않은 탁 트인 조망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도시형 생활주택의 경우 A타입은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크기라서 주택 청약 시에 무주택자 인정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청약까지 고려하고 계시면서 임대 수익을 누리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타입 역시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호실은 유일한 오피스텔 남향 라인으로 나머지 오피스텔들이 모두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에 비해 구조나 채광면에서 모두 월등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용면적 이십오 점 공육 제곱미터, 공급 열두 평형 타입으로 분양가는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 일억 팔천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업무용 시설의 특성상 일반 임대사업자 등록 시 건물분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가 있는데 그 비용은 약 천삼백만 원대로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를 납부하고도 남을 금액이라 임대 용도로 활용하고자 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더 좋은 조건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물론 일반 임대사업자 한정되는 사항이기에 주거용으로 운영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향후 부가세 환수당할 수도 있어 사업장 용도로 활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리는 라인이고, 이런 모든 조건에 부합하게 이용하신다면 더없이 높은 수익을 실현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마찬가지로 앞서 도시형 생활주택과 같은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지만 오피스텔 라인은 여기에 하나 더해 전열교환 시스템까지 시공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부백화이트리치 단지 내에서 유일하게 이면창 라인으로 개방감이 월등히 좋아 향후 임대가 본격적으로 활성화되어도 가장 인기가 많을 거라 판단되는 일 타입 라인입니다. 흔히들 사람이 몰리는 곳에는 언제나 돈이 몰린다고 하는데 워낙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는 데다가 유동인구 및 임대 수요가 넘치는 곳으로 앞으로의 이런 형태의 건축물의 공급은 지속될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높아지는 건축 비용으로 인해 이 이상 가격으로 얼마든지 상승할 여력이 있으며 시청과 공공기관이 인접한 특수성만 보더라도 지속적인 임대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인접한 유사 건축물들이 평균 오에서 육십만 원대 월세를 받고 있는 만큼 충분히 사업성은 있다고 판단됩니다.
현재 실물하우스 개관하여 언제든지 현장 투어가 가능하고 관련하여 궁금한 점은 표시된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기 바라며 방문 예약을 통해 일정이 진행되는 만큼 사전 스케줄 확인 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 신축 오피스텔 연산동 부백화이트리치 현장 소개 영상이었으며 다음 시간에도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